원래부터 우리 집은 테무템으로 가득 찬 집이었다. 지금까지 테무에서 근 50만 원은 좋게 쓴 것 같다. 이걸 본 친구가 테무에서 좀 택배 받아서 바로바로 뜯어서 버리지 말고 테무깡이라도 찍어서 올려보라고, 대체 뭘 그렇게 사재 끼는 거냐고 얘기를 해서 테무깡을 찍어보게 되었다. 그런데 찍고 나서 10년은 늙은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키면 어색해지는 사람인 줄 몰랐다. 아무튼 내 돈 내산, 내 자신의 힘과 의지로 사재 낀 테무템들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무료로 공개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여자가 찍어보라고 해서 테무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테무에서 총 10만원 넘게 쇼핑을 했고요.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아까 사실 영상을 찍을 계획이 없었어가지고 미리 포장을 다 떼버렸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여행을 갈 때 이렇게 칫솔을 넣어가지고 갈 수 있는, 칫솔을 또 찾아오기 귀찮아가지고 손가락으로 대체하는데 요렇게 칫솔을 넣어가지고 칫솔 모가 다른 데 닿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칫솔 케이스입니다. 자, 다음. 얘는 이제 화장실에 머리카락이 여자 혼자 살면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그런 경우에 그 머리카락을 손으로 이렇게 꺼내기가 굉장히 좀 찝찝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머리카락만 따로 집을 수 있도록 집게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은 오리가 되는, 귀여운 오리가 되는 그런 오리 집게입니다. 머리카락, 욕실 머리카락 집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제가 요새 데일리로 신을 양말이 부족해가지고 사본 양말 세트입니다. 굉장히 베이직하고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스트라이프, 그다음에 이렇게 검은색까지 요것도 같이 사봤습니다. 그래서 양말을 좀 갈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기본템으로 양말을 사봤습니다. 이건 뭐지? 내가 뭘 시켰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 뭐가 들어있어도 그러려니 합니다. 그때 내가 다 생각이 있었겠지. 얘는 이제 책을 읽다가 중간에 이제 읽다가 덮어놓잖아요. 그럴 때 자기가 읽던 부분부터 다시 읽게 해주는, 뭐라 그래 이런 거를? 책 올려놓음이? 책, 아무튼 그런 겁니다. 지금 조립을 하고 있는데 책을 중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읽다가 올려놓을 수 있는 스탠드라고 보시면 돼요. 안 꽂아져? 으악! 으악! 나하. 야하. 자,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책을 예를 들면, 자, 제가 지금 책을 읽다가 중간에 이렇게 아무렇게나 북라이트를 꽂아놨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둘 수 있는 그런 북스탠드다. 여기는 이제 찻잔을 둘 수 있는 그런 독서 공간에 두기 좋은 북스탠드입니다. 자, 다음. 얘는 자취생 필수템. 왜 지금까지 안 샀나 몰라. 근데 작년에는 모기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안 샀는데, 올해는 좀 더 습할 것 같고 뭔가 벌써 친구들 집에 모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엄마. 짜자잔. 그쵸. 그 지직 하는 그거예요. 그래서 오, 영롱하다. 그래서 요거를 키면은 지지직 하면서 모기가 탈 수 있는 그런 전기 파리채입니다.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고, 이렇게 충전기가 같이 들어있어요. 충전 스트랩? 충전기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리고 얘는 이렇게 돌아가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천장에 있는 녀석도 이렇게 해가지고 팍! 팍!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요 전기 파리채 받고요. 얘는 또 뭐야? 열심히 뜯어본다. 아, 얘는 조명이에요. 조명인데 약간 요렇게 볼처럼 생긴 동그란 조명입니다. 얘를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렇게 말할 때마다 자꾸 노래를 하게 돼. 조립을 해야, 조립을 함께 해봅시다. 일단 요렇게 전기 선이 달려있고 아무런 설명서, 아, 설명서 하나 있다, 안에. 설명서가 그래도 조립 설명서가 안에 있네요. 이게 종이로 된 램프라서 좀 조심해서 뜯어야 됩니다. 저와 같은 사람에게 매우 힘든 일인데 약간 섬세하지를 못해가지고. 오호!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별거 없어요. 자, 여기에다가 얘를 돌려. 그냥 어쨌든 전구를 연결시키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
아, 모르겠다. 아니, 너무 팽팽해. 이거를 넣는 게 진짜 찢어질 것 같아. 근데 되라고 있는 거 아니야? 되라고 있는 걸 거 아니야. 전략을 바꿔볼게요.
2 hours later.
됐다. 됐고요. 그래서 조립이 됐고요. 얘를 한번 짠! 자, 요렇게 켜지는 등입니다. 너무 귀엽죠? 커요. 요런 느낌으로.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은 일이 있었다. 자, 그 다음. 자, 얘는 메이크업 브러쉬 정리대입니다. 이거를 산 이유는 메이크업 브러쉬를 여러 군데에 다 정리를 해봤는데 항상 먼지가 앉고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가지고 불만족스러웠는데 얘는 잠겨지기 때문에 먼지가 안 들어가요. 자, 보시면은 이게 뚜껑이 이렇게 앞으로 열려가지고 이 안에 브러쉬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먼지가 안 앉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앞으로 흉 열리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제 브러쉬를 여기 들고 와가지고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짜잔! 자, 요렇게 보이시죠? 크기별로도 이 브러쉬를 정리를 쫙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먼지가 안 들어가게끔 보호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Good 소비.
다음. 얘는 뭐지? 아, 나한테 왜 테무깡을 찍으라고 한 거지? 너무 힘들다. 너무 산 게 많아. 아, 얘는 독서등이에요. 그래서 얘도 조명이 들어있는, 조명이 들어있지 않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어딘가에다 이렇게 딱 꽂으면은 바로 조명이 되는 그런 조명이 되는 조명? 조명이 되는 물건인데, 저는 저기 책 읽을 때 좀 어디에다가 붙여놓고 이렇게 책을 비추는 조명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얘를 어떻게 쓸지는 좀 이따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조명을 여기 위에다가, 여기 네트망에다가 달아봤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자기 전에 독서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아늑하게 독서할 수 있다. 괜찮죠? 자, 나머지는 짜잘한 것들 한번 펴볼게요. 자, 얘는 미피펜입니다. 미피펜. 무려 4개나 들어있어. 그래서 하나, 하나, 둘, 그다음에 셋, 넷. 이게 레전드 귀여워. 이렇게 되어 있는 미피펜. 미피펜입니다. 써보지는 않았지만 귀여우니까 일단 만족. 그리고 얘는 썼다가 지울 수 있는 펜이에요. 자, 하이, 루. 자, 이런 식으로 지워질 수 있는 펜입니다. 그래서 귀여워서 또 실용적일 것 같아서 구입한 미피펜. 나머지도 보면은 별무늬 양말. 별무늬 양말이 이렇게 있고요. 신어보진 않았지만 벌써 귀여워. 그다음에 사과 책갈피. 여름에 쓰기 좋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책에다가 꽂아놓을 수 있는 책갈피입니다. 따로 꽂아볼 필요는 없겠죠? 나도 감성 있고 싶은데 귀찮아서 감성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얘. 머리가 돌아갔네. 자, 얘는 뭐냐면 그 전자레인지 청소 도구래요. 이게 여기 안에 무슨 식초랑 물 같은 거를 부어가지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여기 안에다가 놓고 돌리면 전자레인지 깨끗해진다고 하네요. 그냥 귀여워서 사봤어요. 전자레인지가 한 번도 청소를 안 했기도 하고 그래서 귀여워서 사봤고요. 자, 그다음에 얘는 젤 하이라이터. 왜 샀을까? 얘는 그 독서를 하면서 이걸로 줄을 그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되게 얇게, 엷게 잘 그려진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아까 그 젤 하이라이터를 이용해가지고 밑줄을 쳐봤는데 약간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엷은 색으로, 옅은 색으로 잘 밑줄이 부드럽게 쳐져요. 이 김에 그 사과 책갈피도 같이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귀여워요. 여기다 이렇게 꽂아놓을 수 있습니다. 요새 이 책만 읽고 있어가지고 이 책만 100억 년 동안 읽고 있어요.
朝の電車、キュンキュンも仲見世に着けば明るすぎるライト。売り場の隅でひたすら待つ。今日もまた同じ一日が始まる。奇妙な客がやってくる。